크로스로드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성탄의 은총이 여러분들의 심령과 가정과 일터와 교회 위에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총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이천이십 년 전 말구유, 이스라엘 유대 땅은 참으로 암담했습니다. 이 세상은 언제나 힘들고 고달픕니다. 이 어려운 세상에 희망과 구원의 등불로 오신 예수님을 모시는 성탄절, 여러분들 심령 속에 아기 예수님이 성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밝아지고 여러분들의 이 어두운 코로나 팬데믹의 상황 속에서도 심령이 성령으로 가득 차기를 축복합니다. 이 올해가 끝나고 나면 반드시 코로나도 끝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 찬송하고 예배하지 못하지만 각자 처소에서 마음껏 찬송하고 아기 예수님을 모시고 우리가 축하의 성탄절을 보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밝아오는 새해에 기쁨으로 만날 것을 기억하면서 성탄의 은총을 빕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